어떻게든 또 유튜브를 꾸준히 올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laughs> 너무 없네요. 그죠? 아, 자, 이번에는 갈색 조형토에 채색하는 영상 한번 올려드려 보고요. 다음에 제가 또 준비한 게 또 많이 있거든요. 일단 갈색 조형토가 불에 구워 나오면 은은하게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이보리색 같이 예쁘게 나와요. 근데 이제 요게 300토랑 약간 비슷한데 300토도 약간 점점이 이런 느낌도 있고 다 있는데 대신에 이제 300토는 알갱이가 그렇게 굵질 않아요. 그래서 라인을 따기 좋아서 상감 작업을 해서 라인을 따거나 아니면 흑유 작업을 해서 흑유 닦기 작업을 해서 라인을 까맣게 만들어 주기도 하거든요. 근데 요 갈색 조형토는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샤모트가 많이 들어있고 알갱이가 많이 들어있고 철분도 많이 들어있어서 철꽃도 피고 일단 라인 작업을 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라인을